네, 고소영 씨께서도 옆에 차근차근 설명을 들으시면서 같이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어린이 여러분들도 같이 옆에 보시면서 함께 맞춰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웬만한 딱 맞는 조합을 알아서 맞춰주는 LG 트롬 6모션처럼 어려운 큐브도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린이 여러분도 궁금해하는 게 많고 고소영 씨도 배우면서 열심히 하시고 계신 모습이네요. 네, 지금 10초 남았습니다. 10초 전에 빨리 고소영 씨께서 한 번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5, 4, 3, 2, 터치 준비하시고요. 네! 네, 아이고, 터치를 40초에 눌렀는데 1초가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100초에 끝났습니다. 좋은 행사인 만큼 101초가 되었지만 LG전자에서 선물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네, 성공의 기쁨을 아이들과 함께 기념 촬영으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전문가께서도 옆에서 같이 서셔서 한번 네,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손을 높이 들고 화이팅 한번 할게요. 화이팅! 네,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